안녕하세요, 이현우입니다. 메이저리그에 도전하는 양현종 선수가 텍사스 레인저스와 계약이 임박했습니다. 이영미 기자님께서 텍사스 관계자를 통해서 얘기를 듣고 가장 먼저 전해주셨는데요. 계약 형태는 예상했던 대로 마이너리그 스플릿 계약이고 메이저리그 스프링캠프 초청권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양현종 선수는 메이저리그 도전이라는 꿈에 한 발짝 더 다가설 수 있었는데요. 텍사스 레인저스는 한국인 선수와 인연이 깊은 구단입니다. 이천일 시즌을 마치고 에프에이가 된 박찬호 선수가 오 년간 육천오백만 달러짜리 계약을 맺고 이천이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텍사스에서 활약을 했었고요. 이후 이천십삼 시즌을 마치고 에프에이가 된 추신수 선수도 칠 년간 일억 삼천만 달러의 계약을 맺고 지난해까지 칠 년간 활약을 펼쳤습니다. 솔직히 두 선수 다 돈값을 했다고 보기는 어렵겠지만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양현종 선수와도 인연이 있었는데요. 지난 이천십사 년이었죠. 양현종 선수의 첫 번째 포스팅에서 알려지지 않은 액수를 입찰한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금액이 작아서 양현종 측에서 거부를 했지만요. 그로부터 칠 년 만에 양현종 선수는 텍사스의 유니폼을 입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시즌을 마치고 에프에이가 된 양현종 선수는 올겨울 초에 내걸었었던 마이너리그 거부권이나 메이저리그 사십 인 로스터 보장 등등 모든 요구 조건을 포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로지 선발진 경쟁에 유리한 팀인지만 놓고 판단하겠다고 말한 바 있는데요. 그런 면에서 텍사스를 선택한 것은 신의 한 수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텍사스는 올겨울 에이스인 랜스린을 트레이드하는 등 전면적인 리빌딩에 나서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메이저리그 어느 팀보다도 선발 로테이션이 헐거워진 상황입니다. 팬그래프닷컴에 따르면 현재 텍사스의 이천이십일 시즌 예상 선발 로테이션은 옆에 보이시는 표와 같은데요. 일, 이 선발인 카일 깁슨과 조던 라이스는 지난해 각각 오 점대, 칠 점대 평균 자책점으로 굉장히 부진했었고요. 삼 선발은 지난해 텍사스와 이 년 육백칠십만 달러의 계약을 맺으면서 메이저리그에 도전하고 있는 일본인 투수 아리하라 고헤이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사 선발은 랜스린 트레이드로 화이트삭스에서 이적한 한국계 유망주 데인 더닝이 차지하고 있는데요. 한국계 선수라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이천십구 년 전체 유망주 랭킹 팔십 위를 차지했을 만큼 현재 텍사스 레인저스의 선발진에서 가장 전도유망한 선수입니다. 구위도 좋고 데뷔 시즌인 지난해에도 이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삼 점 구칠을 기록했었죠. 마지막으로 오선발은 지난해 애틀란타에서 한 경기 삼 점 일 이닝 등판 후 방출당한 폴티네비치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폴티네비치는 전성기였던 이천십팔 년에는 패스트볼 평균 구속이 백오십오 킬로미터에 달했었는데 지난해에는 백사십오 킬로미터대에 머물면서 부상이 의심됐었죠. 그리고 마이너리그에서 오선발 경쟁을 펼칠 선발 투수들도 카일 코디를 제외하면 지난해 모두 부진했었습니다. 이 정도면 스프링 캠프에서 활약 여부에 따라서 양현종 선수도 충분히 개막전부터 선발 로테이션 진입에 성공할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양현종은 통산 백사십칠 승 구십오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팔삼을 기록 중인 케이비오 리그 최고의 좌완 투수 중 한 명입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에는 십육 승 팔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이구로 커리어 하이를 기록하기도 했었는데요. 올겨울 굳이 메이저리그에 도전하지 않더라도 양현종 선수가 원했다면 원소속 구단인 기아와 케이비오 최고의 연봉으로 계약을 맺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양현종은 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마이너리그 계약까지 감수하면서 메이저리그에 도전하고 있는데요. 그런 만큼 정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메이저리그는 올해 이월 십팔일부터 스프링 캠프가 시작됩니다. 그 전까지 비자 발급 등 여러가지 문제를 해결하려면 시간이 매우 촉박한 상황이죠. 부디 양현종 선수가 빠른 시일 내에 관련 절차를 해결하고 스프링 캠프에 정상 합류해서 멋진 활약으로 메이저리그 로스터에 진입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양현종의 텍사스 레인저스 계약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많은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남은 연휴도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